오늘은 나이키 레이싱화 세 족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뭐 자세한 리뷰들은 전문 신발 리뷰 유튜버 분들이 많이 소개해 주셔서 저는 쪼렙 입장에서 간단하게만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나이키 알파플라이 쓰리 블루프린트 이백육십오 사이즈고요. 요거는 알파플라이 쓰리 사파리 이백칠십 사이즈, 베이퍼플라이 쓰리 이백칠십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두 개는 제가 구매한 거고, 요거는 지난번에 레이스먼트 드로우에 당첨돼서 구매한 거고, 요건 지난 오월에 크림에서 <laughs> 저렴하길래 어, 러닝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여기 좋다길래 샀는데 쪼렙은 아직 신으면 안 된다고들 그래가지고 아직 신어보지도 못했어요. 베이퍼플라이도 언제 신어볼 수 있을지. 요즘 뭐 다들 이렇게 초보들은 카본화 신으는, 카본화 신으면 좀 뭐 부상 위험도 있을 수 있다고 해서 함부로 지금 못 신어보고 있긴 한데, 사놓고 이거 안 신고 있는 것도 좀 그렇고 좀 고민이 되는 신발들입니다. 요건 제 건 아니고, 블루프린트는 기팀이 제 영상에 자주 출몰하시는 기팀이니까 나이키에서 선착순으로 <laughs> 구매를 했는데 기팀이도 아직 겁나서 못 신어보고 <laughs> 있다고 해가지고 제 리뷰할 때 좀 같이 해보고 싶어서 빌려왔습니다. 무게를 한 번씩 재보려고 해요. 이거는 알파플라이 쓰리 이백육십오 사이즈고요. 백구십육 그램. 알파플라이 쓰리 블루프린트 이백육십오 사이즈는 백구십육 그램이네요. 다음은 알파플라이 쓰리 이백칠십 사이즈는 이백 그램이네요. 이백일 그램, 이백 그램. <laughs> 뭐야, 왜 왔다 갔다 해. 한 오 그램 정도 차이 나네요. 오 밀리미터 차이인데 뭐 컬러만 다르지 같은 신발이니까 사이즈 오 밀리미터에 오 그램 정도 차이 나나 봅니다. 다음은 베이퍼플라이 이백칠십 사이즈인데 와, 백팔십칠 그램. 베이퍼플라이가 제일 가볍나요? 가볍네요. 오, 베이퍼플라이가 제일 가볍구나. 오.
안쪽에 디테일이 이렇게 힐 컵이 베이퍼플라이는 딱 이렇게 하나 덧대져 있네요. 이게 이래서 더 이제 초보자들이 신으면은 뭐 발목에 꺾일 위험이 크다고 하도 겁을 줘가지고 산지 네 달이 넘었는데 아직 못 신어봤고요. 알파플라이는 이 힐 컵 부분이 좀 다릅니다. 덧대어져 있다기보다는 니트가 같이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신기한 게 이 안쪽에 발가락 프린트가 돼 있더라고요. <laughs> 신기하네. 이래서 블루프린트인가? 사파리는 그런 거 없습니다. 안쪽에 바닥 컬러는 이렇게 차이 나네요. 저 개인 취향은 블루프린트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플레이트에 적혀있는 폰트나 뭐 내용도 살짝 다릅니다. 같은 신발인데 다르네요. 베이퍼플라이는 이렇게 생겼고, outsole은 둘 다 앞에 쪽에만 있고 뒷부분에는 참 <laughs> 뭐가 없네요. 그리고 베이퍼플라이는 이 뒤꿈치가 너무 얇아서 진짜 발목 조금만 옆으로 꺾여도 확 또각하고 부러져 버릴 것만 같은 사이즈 같습니다. 알파플라이에 바로 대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뭐 러닝화를 신어봐야지 알지 이렇게 봐서만은 백날. <laughs> 요거는 산지 네 달 됐고 요거는 한 이제 이 주 정도 됐는데 신고 달려보고 싶긴 한데 자꾸 다친다고 하니까 겁이 나서 신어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트랩은 베이퍼플라이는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가운데가 아니라 이렇게 사선으로 붙게 돼 있고, 이렇게 풀리지 말라고 레이스가, 역시 알파플라이도 스트랩이 풀리지 말라고 끝에 디테일이 좀 들어가 있네요. 블루프린트도 마찬가지고. 뒤집어 있어. 컬러.
요거는 앞에 요 에어줌이 없네요. 베이퍼플라이는 똑같은 줌에스 폼, 둘 다 이백칠십 사이즈고요. 보통 이백육십오 아식스 젤카야노 삼십 기준으로 이백육십오 정 사이즈인데 요건 발볼이 좀 좁게 나왔다고 그래서 이백칠십 사이즈로 둘 다 했는데 이 정도로 저스트, 발볼이 저스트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스택이 이 높이가 알파플라이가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신으니까 차이가 좀 납니다. 오, 또 이, 이 쿠션감도 알파플라이가 좀 더 단단한 것 같네요. 높이가 달라서 그런가? 사이즈는 이백칠십이 맞았네요. 저 보통 이백육십오 신는데 이백칠십이 맞는 것 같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겼고 옆에서 봤을 땐 이 정도입니다. 높이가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신발 쭈그러지는 것도 오, 신고 뛰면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 신었을 때 무게는 사실 못 느끼겠어요. 음. 와, 탄력이 장난 아닙니다. 어, 뒤, 뒤꿈치 닿는 느낌이 좀 다르고요. 어, 앞으로 빡 빨리 치고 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오늘 이 알파플라이 두 개, 베이퍼플라이까지 그냥 간단하게 봤는데요. 뭐 정보야 워낙 지금 많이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갖고 싶은 컬러인데 기티미 거랑 신어보지 못했습니다. 신어도 기티미가 신어봐야 되는데 빌려가지고 없어요. 요거는 와, 진짜 제가 신어볼 수 있을지 아직, 아직 이것도 안 신어봐갖고 네 달이나 됐는데 조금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요. 저도 있어요. 제가 아직 제 실력이, 실력이 부족한 걸 너무나도 제 자신이 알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까지 좋은 뭐 레이싱 화들을 제가 신는다는 게 약간은, 약간은 좀 오버라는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다들 뭐 시작하면은 이제 장비 이빨이라고 그러죠. 장비 욕심이 막 생기다 보니까 일단 사 모으긴 했는데, 아, 이거 신어보지 못하고 이 박스채로 이 좋은 신발들을 가지고 있는 게 맞는 건지, 뭐, 뭐 패션템도 아니고 러닝할 때 운동, 신는 운동화인데 빨리 신어보고 싶은데 이게 뭐 연습을 무리하게 해서 갑자기 제가 막 뭐 피치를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대회도 몇 개 신청해서 이제 이번 달 뉴발란스 대회부터 해서 나가보기도 하는데, 이제 뭐 쪼렙 러닝으로서 뭐 이렇게 좋은 신발 신고 대회 나가서 육 분 페이스로 뭐 뛰고 오긴 좀 창피하기도 <laughs> 해가지고, 그래도 오 분, 오 분 페이스 정도는 십 킬로미터로 할 수 있어야 그나마 그래도 발이나 담궈보고 뛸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오 분 페이스로는 삼 킬로미터도 못 하거든요, 아직. 음. 사, 뭐 사 분 삼십 초 이렇게 하면 더 좋겠지만 욕심부리다가 다치지, 다치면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저 나이도 있고 이제 뭐 평생 컴퓨터 앞에 앉아서 운동이라고 담 쌓고 살다가 이제 러닝 재미에 빠진 지 한 두 달? 세 달 돼가는데, 뭐 욕심에 신발 레이싱화 제일 좋다고 하는 것들 사긴 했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천천히 제 몸부터 더 단련을 해서 페이스가 좀 더 좋아지거나 하면은 그때 신고 달리는 영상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가볍긴 엄청 가볍습니다. 아, 근데 여기 이게 너무 바람도 잘 통하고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이제 겨울에는 좀 신고 뛰기 좀 어렵겠네요. <laughs> 내년 여름에, 내년 여름을 목표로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마일리지를 쌓아서. 근데 제가 겨울에 이제 제 <laughs> 저의 첫 아이가 탄생 예정인데, 아이가 태어나면 또 뭐 다들 잠도 못 잘 거라고 하니까 러닝을 뭐 얼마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틈틈이 열심히 그냥 시작한 거 꾸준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레이싱화 세 개 그냥 간단하게 리뷰해봤는데요. 리뷰할 것도 없습니다. 사실 하도 정, 좋은 정보들이 많이 올라와 있, 있는 신발들이고 고수분들이 많이 신고 리뷰를 했기 때문에 쪼렙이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사놓고 신지도 못하고 있다, 언제 신어볼 수 있을까, 약간 그런 느낌? 열심히 연습해서 자유자재로 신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쪼렙이도 화이팅!